두준 씨 MBTI가 어떻게 되세요?
아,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저 뭔지 혹시 아세요, 여러분?
네.
그 약간 모험하는 탐험가?
I N
방랑하는 방랑자 아니에요?
아, 맞죠.
네. <laughs>
INFP?
오.
아, INFP.
아.
무슨 탐험가라고 막 그러더라고요.
INFP.
호기심 많은 탐험가.
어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오.
그거였어요, 그거.
팬분들이 더 많이 하는 게.
네. 저보다 더 관심 많으셔가지고 제 MBTI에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그리고 또 기광 오빠는
기광 씨 MBTI
저는 ISFJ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외향적인 성향으로 바뀐 것 같더라고요.
ISFJ. 오.
오.
E로 그러면?
최근에는 ESFJ-T
오.
이렇게 바뀐 것 같아요.
디테일하게 하네요.
ESFJ.
네, 이거 캡처해놔야 돼요. 아니면 까먹기 때문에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아, 맞아요.
예, 예. 저장 이렇게 해놔야 돼요.
네. 아, 귀여워.
오.
네.
어떻게 저장하신다고요?
네?
저장하는 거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. 아니, 앞에 보고 하셔야죠.
저장!
아.
아, 대박이네요.
저는 어제 MBTI를 다시 한번 해봤어요.
어.
오. 네.
준비성이
아니, 진짜 이
오, 대박.
철저하시네요.
질문이 있는 줄 몰랐는데
오늘을 위해.
어.
아, 뭐 그렇게 돼버렸어요.
네네네.
어제 했었던 MBTI 최근 결과로는 INFJ가 나왔어요.
네. INFJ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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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어떤 성향이죠? INFJ가? 혹시 아세요?
I가 이제 조금 내향형이고 내향형의 좀 계획적인,
내향적인 거.
계획적이고. 맞는 것 같아요.
계획적인 내향형.
네.
네,
어허.
네.
INFJ였고 동운 씨는요?
저는 CUTE요.
아, cute.
아, cute, cute.
맞아요.
합니다.
뭐가 나왔다고요? 못 들어가지고.
CUTE.
Cute, cute, cute.
Cute, cute.
CUTE.
CUTE. 아,
네,
예.
죄송합니다.
아.
네.